여러분 반갑습니다. 영어식 사고에 빠져볼까요? 오늘 우리가 다룰 표현은 세 가지입니다. 그 첫 번째, 무례한 요청인지는 알지만, 자, 영어를 정말 공부를 많이 했다 하더라도 이러한 표현을 한번 해보세요 하면은 정말 난감할 겁니다. 정말 이런 표현을 할 수 있는 분들이 저는 거의 별로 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것은 뭐 문법적인 어떤 그런 지식보다도 그냥 이 표현 자체를 알면 되기 때문에 바로, 바로 보여드릴게요. 자, I know it's a lot to ask, but 이렇게 나가는 표현인데요. 자, 문법적으로 보면은 자, it은 어떤 의미의 it일까요? 처음부터 뭐 대명사 it은 아니겠죠. It은 뭐 가주어, 가주어, to ask는 진주어, 그죠? 이렇게 요청을 하는 것이 많은 것이다 라고 알고 있지만 이렇게 직역하면 이런 건데요. 자, 이 표현은 그냥 바로 알아둡시다. 바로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표현입니다. 제가 그녀에게 얘기해서 그것을 그만두게 할게요. 제가 이것도 미드에서 발췌한 자료입니다. 딸이 부모가 반대하는 뭔가를 하려고 하니까 부모가 많이 속상해 있는데 딸의 남자친구가 부모에게, 여자친구의 부모에게 이렇게 좀 안심시키려고 하는 말입니다. 자, 그것이 뭔지, 뭐 그거는 뭐 어떤 것이라도 될 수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한번 먼저 표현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영어로. 자, 일단 제가 한번 설명을 해볼까요? 여러분들은 시간 필요하시면 stop을 해놓고 표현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얘기해서 그만두게 할게요. 자, 우리말 표현은요, 이 동사 중심의 표현이라고 이렇게 표현을 해도 과언이 아닙니다. 어떤 모든 동작에 대한 그것에 맞는 그 우리말 표현의 행위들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얘기를 해서 그만두게 만들게요. 이런 취지죠. 그래서 한번 있는 그대로 한번 표현을 해볼까요? 자, I'll talk to her. 우리 영어 공부할 때 이 동사의 속성을 잘 알아야 됩니다. talk은 뭐 자동사, 타동사 모두 쓸 수 있지만 누군가에게 얘기하다 할 때는 자동사로 쓰여서 talk to somebody 이렇게 talk to somebody 이렇게 쓰는 겁니다. 이때는 자동사로 쓰이는 겁니다. 잠시 보시겠지만 talk이 타동사로도 쓰이는데요. 그냥 누구에게 얘기하다 하다 할 때는 talk 누구누구가 아니라 talk to somebody입니다. 만약에 tell이라는 동사는 만약에 어떻게 할까요? tell to somebody가 아니라 그냥 tell somebody가 되는 거죠. 이렇게. 그래서 우리 영어 공부할 때 동사가 어떤 쓰임으로 쓰이는지 이것은 알아두셔야 됩니다.
I'll talk to her. 내가 그녀에게 얘기를 할게요. And 그리고 make her to stop it. 자, 일단은 가장 대표적인 어떤 그 영어의 오형식 구조입니다. 자, 그녀가, 목적어인 그녀가 어떤 행위를 하도록, 목적보어 어떤 행위를 하도록 만들게요. 자, 요런 오형식 구조는 영어에서 가장 많이 쓰이는 대표적인 패턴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여기 order, 군대 같은 데는 명령하는 사회죠. 그래서 order her to stop it 하면은 그녀가 그것을 그만두도록 명령을 할게요. Demand 하면은 요구를 할게요. Persuade 하면은 그녀가 그것을 그만두도록 설득을 할게요. 이런 식으로 이 오형식 구조의 목적어 다음에 목적보어 자리에 to부정사 오는 그런 구조, 정말 대표적인 오형식 구조입니다. 원래 이 목적보어 자리에는 어떤 행위가 올 때 형용사로 바꿔주는 세 가지 방법, 뭐 pp냐, 뭐 현재 분사냐, 또는 to부정사냐, 이런 세 가지가 있는데 이것은 이제 to부정사의 미래적인 속성 때문에 이렇게 쓰는 거죠. 예를 들어 보면 다 그렇지 않습니까? Make, order, demand, persuade. 목적어가 어떤 행위를 하도록 뭐 명령을 하느냐, 요구를 하느냐, 설득을 하느냐. 다 이 시점보다는 이후의 그런 행위죠. 그래서 미래적인 속성입니다. 이 문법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대충 이렇게 하고 넘어가고, 자, 그런데 여기서는 문법적으로 이것은 일단 이렇게 누군가 문장을 작문했다면 문법적인 요소로서 맞는가, 맞습니까? 아니죠. 왜냐하면은 이 사역동사라고 하는 그런 동사가 사역동사 오형식 구조에 들어갔을 때는 목적 보어 자리에 이 to가 빠지는 거죠. 사역동사가 또 어떤 게 있습니까? Make, have, let 이런 것들이 오형식 구조 속에 들어갔을 때 이 to가 빠진다는 얘기죠. 그래서 원형만 남는, 목적 보어 자리에 동사의 원형만 남으니까 우리는 원형 부정사다 이런 표현을 하는 겁니다. 따라서 이 to가 빠져야 됩니다. 그래서 I'll talk to her and make her stop it 이렇게 해야 되는데, 자, 이런 표현, 그러니까 뭐 영어에서는 동사를 많이 쓰는 것을 싫어합니다. 여기서도 동사를 이렇게 많이 써서 하는 것이 아니라 이 talk이라는 동사를 바로 타동사로 쓰고 her를 목적어로 쓰고 stop it을 목적보어로 하면은 I'll talk her to stop it. 여기 to부정사가 목적보어 자리에 이제 to부정사로 만들어줘야죠. I'll talk her to stop it 하면은 나는 그녀가 그것을 그만 멈추라고 얘기를 해볼게요. 이런 간결한 구조가 바로 만들어집니다. 이게 바로 영어식 사고입니다. I'll talk her to stop it. 보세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talk은 누군가에게 얘기하다 할 때는 자동사로서 talk to somebody지만 이렇게 타동사로서 쓰였을 때 목적어 뒤에 목적보어를 이끄는 오형식 구조로 쓰여서 그녀가 그것을 멈추도록 얘기를 할게요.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요 talk이 들어가면은 목적어가 목적 보어하도록 어떤 행위를 하도록 설득, 그러니까 얘기를 해볼게요. 그러니까 여러 가지 이제 대화를 해볼게요라는 뜻이고 만약에 tell이 들어가면은 I'll tell her to stop it 하면은 그녀가 그것을 멈추도록 그냥 말만 전달할게요. 말을 해볼게요. 이런 뜻입니다. 그래서 talk이 들어가면은 뭔가의 이야기하는 과정을 느낄 수가 있고 tell은 그냥 멈춰, 그거 하지 마 하고 이렇게 얘기를 하는 겁니다. 요런 이제 그런 뉘앙스까지 함께 알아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근데 이 to부정사로 해도 되지만 영어는 이 상태를 나타내주는 전치사를 많이 씁니다. 따라서 여기서도 I'll talk her out of it 하면은 보세요. 나는 그녀에게 얘기를 해서 그것에서 빠져나오도록 할게요. 이때 it은 어떤 행동이 될 수도 있고 계획이 될 수도 있습니다. 아니면은 이 자체가 어떤 조직이나 뭐 어떤 그 기관이 될 수도 있습니다. 조직 같은 게 될 수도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포괄적으로 쓰이는 겁니다. 그래서 영어에서 이렇게 전치사나 이런 부사 이런 어떤 뉘앙스를 잘 이해를 해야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미드를 들을 때도 어떤 환경에 따라서 어떤 포괄적인 어떤 그런 환경에서 그 환경에 맞는 의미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될 것입니다. 그래서 I'll talk her out of it 이렇게 하면 됩니다. 그래서 talk out of는 설득해서 뭔가를 그만두게 하다. 아니면 조직 같은 데서 빠져나오게 하다. 이런 표현입니다. 그래서 영어식 이런 표현을 우리가 연습을 하면서 많이 느껴보셔야 됩니다.
자, 보세요. 동사와 보세요. 영어는 항상 우리는 우리말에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뭐 얘기를 해서 그만두게 할게요라는 어떤 동사적인 요소가 많이 들어간다면은 영어는 동사는 최소화하고 어떤 상태를 나타내는 그런 전치사를 써서 동사와 전치사 또는 동사와 부사의 combination으로 표현을 합니다. 만약에 I'll talk her into it 하면은 나는 그녀에게 어떤 뭐 얘기를 해서 그것을 하도록 할게요. 이렇게 되는 겁니다. 만약에 이게 영어 공부라면은 영어 공부 속으로 들어오도록 얘기를 해볼게요. 그러니까 좋아하도록 할게요라는 표현도 될 수 있습니다. 포괄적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은 가장 대표적으로 동사와 어떤 그런 전치사나 부사의 combination으로 상태를 표현하는 그런 영어의 특성을 잘 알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세 번째 표현. 당신이 나를 데려가곤 했던 그 작은 레스토랑 기억나요? 우리 추억을 이제 부부가 그 추억을 이렇게 더듬어 보면서 그런 얘기를 하면서 정말 어떤 예전에 데이트할 때 그 레스토랑 기억나요? 이렇게 아내가 이렇게 물어보는 겁니다. 남편한테. 자, 크게 보면은 뭔가가 기억나세요? 이거 크게 보면은 구조는 간단합니다. 뭡니까? Do you remember? 이렇게 시작하면 되겠죠. 근데 우리가 관건은 뭡니까? 자, 이건 명사구죠. 명사구. 그래서 영어를 잘하기 위해서는요. 자, 명사구를 잘 할 수 있어야 됩니다. 명사구. 자, 우리 명사구. 고급 정보를 지는 많은, 많은 정보를 지닌 명사 덩어리죠. 그래서 우리는 형용사 요소를 많이 알고 있어야 되는데요. 자, 그러면은 뭡니까? Do you remember the little restaurant? 그 작은 레스토랑 기억나요? 이런 뜻입니다. 자, 당신이 나를 데려가곤 했던 그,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생략된 형태로서 형용사절을 바로 해보겠습니다. 자, 목적격 관계대명사의 논리인데요. You used to, used to는 뭡니까? 뭐뭐 하곤 했다죠. Used 플러스 동사 원형 오면은 뭡니까? 동사 원형 하곤 했다. 과거에 했었다 이런 뜻이죠. 그래서 the little restaurant you used to bring me 하면은 어떻습니까? 이때 bring 말고 영어에서는 bring보다는 take, take라는 동사를 더 많이 씁니다. 근데 이 미드에서는 bring을 썼기 때문에 제가 그대로 원문을 그대로 쓴 겁니다. 자, the little restaurant you used to bring me 하면은 우리말 요소는 다 나온 것 같죠.
그렇지 않습니까? 우리말 자체의 요소는 다 나왔습니다. 하지만 영어에서 뭔가가 부족하다, 완성이 안 됐다면 뭐가 빠져 있는 겁니까? 뭐가 빠져 있죠? 자, to가 빠져 있습니다. to가. 왜 to가 빠져 있죠? Bring A to B. 그래서 항상 영어를 우리가 공부할 때 동사가 이끌어내는 그 구조, 그 구조를 덩어리를 우리가 연습하면서 느껴야 됩니다. 그래야만 보세요. 이제 목적격 관계대명사의 논리가 여기 보세요. The little restaurant 뒤에 목적격 관계대명사를 생략했죠. 그러면은 the little restaurant는 그 형용사절 속에서 뭔가의 목적어 역할을 해야 되잖아요. 전치사 to 뒤에도 목적어 자리입니다. 전치사 to 뒤에 명사가 오는 것은 왜 오느냐면은 목적어 자리이기 때문에 그런 겁니다. 그래서 이제 목적격 관계대명사 to에 연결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The little restaurant는 전치사 to의 논리적인 목적어가 되기 때문에 목적격 관계대명사가 되는 거죠. 자, 그래서 question mark를 붙이면은 되는 겁니다. 그래서 항상 영어는 우리말 자체에 있는 요소만 생각하지 말고 영어의 본질적인 어떤 그 동사가 이끌어내는 그 덩어리 표현들을 잘 생각하면서 명사구 연습할 때도 The little restaurant you used to bring me to, The little restaurant you used to bring me to 요것을 암기를 하면서도 bring A to B, take A to B 이런 구조를 느끼셔야 됩니다. 자, 오늘 표현 세 가지 표현을 해봤는데 자, 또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